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안녕하십니까. 영상과 디자인을 함께하고 있고 강의도 같이 하고 있는 마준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의 Selection Tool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election Tool은 매우 매우 중요한 도구 중에 하나인데, 이 Selection Tool 하나로 웬만한 디자인 작업은 모두 다 몽땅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드릴 정도로 사용의 빈도수가 굉장히 높은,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tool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디자인 작업 시 거의 70%에서 80% 정도의 사용의 빈도수가 굉장히 높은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면은 디자인 작업할 때 Selection Tool의 활용 비중이 굉장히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Selection Tool의 기능에 대해 하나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하단에 확인해 보시면요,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받을 수 있는 URL 경로를 남겨 놓았으니까 타고 들어가 주셔서 다운을 받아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두 가지 데이터가 있는데 본인이 지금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CC 2020 버전 이상이다 하시면은 Selection Tool 요 데이터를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2019 버전부터 옛날 버전이신 분들은 여기 legacy 파일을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파일을 열었고요. 자, 여기 화면을 확인해 보시면은 일러스트레이터의 여기 Selection Tool, 이 Selection Tool 관련해서 기능 연습장이 있으니까 자, 같이 한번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인터페이스를 좀 움직여 줄 수 있으면 좋은데, 일단 여기 화면을 확대를 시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마우스를 이쯤에다 가져다 놓으시고 키보드 Alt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올리시면은 마우스 커서를 중심으로 화면을 확대시켜 줄 수가 있어요. 축소시켜 주는 거는 마찬가지로 Alt를 길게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내리시면 되십니다. Alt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움직여 주시면 되세요. 자, 화면 이동은요, 스페이스바를 길게 누르고 있으시면요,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손바닥 모양으로 바뀌어지게 되고요. drag and drop을 이런 식으로 해주시게 되면은 화면을 이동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선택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Selection Tool은 가장 첫 번째 있는 도구고요. 이렇게 까맣게 칠해진 이 녀석이 바로 Selection Tool이라고 합니다. 단축키는 V예요, V. 선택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조금이라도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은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 데이터를 선택하실 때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일러스트레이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선택하고 싶은 이 동그라미를 선택한다 하면은 마우스로 동그라미 위에 올려놓고 클릭, 선택 완료되었어요. 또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요, 이 점, 점점점점 박스 보이죠? 이 점점점점 박스에 조금이라도 걸쳐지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시면은 한꺼번에 여러 개의 오브젝트를 마음껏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뭐 개별 선택을 하겠다. 마우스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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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 이런 식으로 드래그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 직접 선택보다는 드래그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스트로크만 처리된 모양 같은 경우는요, 내가 아무리 이 동그라미 안에 클릭을 한다고 해서 선택이 되지가 않아요. 여기 스트로크, 여기 패스 라인을 정확하게 마우스로 올려놓으시고 클릭을 하셔야 이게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식으로 드래그 선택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 빠르고 정확하게 선택을 해줄 수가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를요, 이쪽에다 옮겨 놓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폴더 안에 어떤 데이터를 집어넣으실 때 왼쪽 마우스로 그냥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해서 집어넣으신 거랑 같은 방식이에요. 정말로. 얘를 잡아서 drag and drop. 간단하죠? Drag and drop. 자, 요번에는 Shift 키를 같이 눌러가면서 drag and drop을 해볼 건데, 여기에 써져 있는 것처럼 드래그를 먼저 하신 다음에 Shift 키를 나중에 눌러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드랍을 해주시고 Shift 키는 나중에 손을 떼주시는 거예요. 왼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시면서 나중에 Shift 키를 눌러주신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도착했을 때 마우스부터 손 떼시고 키보드에 손을 떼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첫 번째, Shift 키를 먼저 누르는 상태에서 얘를 잡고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이 해제가 돼버려요. 두 번째, 마우스부터 손을 떼지 않고 키보드에 손을 떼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의미가 없어지게 돼요. 그죠? 그래서 마우스부터 손을 떼주시고 키보드에 손을 떼주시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자, 드래그, Shift, drop, 이제 키보드에 손을 떼주시고, 이제 방향키로 위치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방향키 오른쪽을 길게 누르고 있어 보시면요, 내가 누르고 있을 때는 이 모양이 계속 움직이다가 손을 딱 떼게 되면은 멈춰지게 돼요. 자, 하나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누르게 되면은 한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여기에 X축을 확인해 보시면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방향키 오른쪽을 한번 움직이니까 1픽셀 값만 움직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방향키를 눌러 가시면서 위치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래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방향키 아래를 계속 길게 누르고 있으시면 되십니다.
To die too young.
누르고 있다가 누르고 있다가 누르고 있다가 도착할 때쯤에 손 떼주시고 조금만 더 밑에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몇 번만, 한 번만 더 눌러볼게요. 한 번, 한 번 더 누를게요. 두 번, 이런 식으로. 자, 다시 드래그, Shift, 드롭, 마우스에 손 떼시고 키보드에 손 떼시고. 자, 요번에는 Shift 키를 먼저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위 한번 눌러보실게요. 자, Y축 한번 확인해 볼게요. Y축 여기는 숫자 Shift 눌러서 방향키 한번 누르게 되니까 10픽셀만큼 위치가 옮겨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그냥 방향키만 눌렀을 때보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했을 때 훨씬 더 빠르게 이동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움직이실 때는 이렇게 방향키를 이용해 주셔서 한 픽셀만큼의 위치값만 좀 움직여 주시면 되시고, 빠르게 움직이실 때는 Shift 키, 엄청 빠르게 움직이고 싶으실 때는 마우스 갖고 잡아서 이동을 해주시는 방법으로 서로 섞어 가시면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요번에는 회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둥근 화살표일 때 드래그를 하래요. 자, 일단은 요 모양을 먼저 선택을 해보시고요. 이 사각형을 자세히 보시면은 모서리 부분과 각 변에 점들이 이렇게 네모난 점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 네모난 점 위에 마우스 올려놓으시고 이 모양 바깥쪽으로 마우스를 천천히 움직여 보시면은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둥근 화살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둥근 화살표일 때 왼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내가 직접 이 모양을 돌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시면 되세요. 반대로도 한번 돌려보시고 잘 돌아가시죠? 마우스를 잡고 돌린다는 생각으로 회전을 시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른쪽 것도 확인해 볼게요. 자, 스페이스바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이렇게 이동을 해 볼게요. 자, 얘 선택했고요. 요번에는 돌릴 때 Shift 키도 같이 눌러가면서 돌려볼게요. 얘는 Shift 키 먼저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45도 각도로 이렇게 뭔가 끊기면서 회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90도 회전이다. 그러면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둥근 화살표일 때 왼쪽 마우스를 잡아서 딱딱 90도, 딱딱 180도, 딱딱 270도, 딱딱 360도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45도 각도로 limit가 걸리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 크기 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모양을 먼저 선택하신 다음에 자, 이만한 박스 사이즈를 이렇게까지 키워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있는 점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시고 왼쪽 마우스를 길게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당겨 보실게요. 마우스 따라서 이렇게 크기가 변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로, 세로 이 비율을 유지한 상태에서 크기를 이렇게 키워보도록 할게요. 이쪽 오른쪽 하단에 있는 점을 잡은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때 키보드 Shift 키도 같이 눌러주시면은 가로 세로 비율을 유지한 상태에서 Object를 이렇게 크기 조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크기를 조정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내가 이쪽 부분을 잡게 되면요, 얘의 반대쪽 여기를 기준으로 사이즈가 이렇게 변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제가 만약 이쪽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마우스를 잡은 이 점의 반대쪽 여기를 기준으로 크기가 이렇게 변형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죠. 본인은 이 모양의 가운데를 중심으로 크기를 변형하고 싶다, 사이즈를 변형하고 싶다 하실 때는 키보드 Alt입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점을 잡고 이동을 하게 되면요, 중심축 위치가 가운데로 바뀌어지게 되면서 사이즈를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클릭 선택하시고 아래 점 잡으신 다음에 키보드 Alt도 같이 눌러 보실게요. 그러면은 중심축 위치가 가운데로 바뀌어지면서 사이즈 변형이 이렇게 잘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앞서 배웠던 Shift 키와 Alt 키를 같이 같이 눌러 가시면서 크기를 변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굉장히 쉽죠? 자, 이 부분이 진짜 중요해요. 이동 복사. 이동 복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얘는 이제 이동을 하면서 복사까지 같이 해주는 거예요. 자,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키보드 Alt를 길게 한번 눌러보고 있을게요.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두 개로 겹쳐 보이게 되실 거예요. 이 겹쳐 보이는 마우스 커서는요, 복사할 준비가 마쳤다, 복사할 준비가 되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잡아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동이 되면서 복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Alt 잡고 이동. 자, 이동하실 때 Shift 키도 같이 눌러 보실게요. 이동하시면서 Shift 키, Alt 잡고 이동, 이러면서 Shift 키. 잘 되고 있죠. 자, 밑에 또 한번 내려가 볼게요. Alt 잡고 이동하시면서 Shift 키. 그래서 여기 위치에 딱 맞춰졌을 때 Ctrl D를 한번 눌러 보실게요. 자, 또 Ctrl D, Ctrl D, Ctrl D. 자, 이 Ctrl D가 뭐냐면요, 내가 처음에 이동해서 복사한 이 작업을 일러스트레이터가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동 복사를 했던 요 작업 내용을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작업했던 내용을 그대로 반복적으로 진행해 주는 것이 바로 Ctrl D라는 기능입니다. 자, 요번에는 얘들을 한꺼번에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한꺼번에 드래그해서 선택, 그 다음에 한꺼번에 잡고 이동해서 복사해서 밑으로 내려볼게요. 자, Alt, Shift도 같이 잡고 내리시고, 그 다음에 또 Ctrl D, Ctrl D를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제 추가 선택. 이 녀석을 선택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이 녀석을 또 선택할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줄 수가 있어요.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줄 수가 있고요. 자, 추가 선택을 하는 방식은요, 키보드 Shift 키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클릭을 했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했어요. 자, 키보드 Shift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자, 다른 녀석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 보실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 path line으로 표시되어 있는 녀석이 이렇게 지금 선택이 되고 있는 겁니다. 뭔가 추가로 선택하실 때는 키보드 Shift 키를 눌러 가시면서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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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그 선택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선택 해제는요, 아까 우리가 이동했을 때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Shift 키가 선택을 해제해주는 녀석이에요. 키보드 Shift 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 선택을 하게 되면은 선택되어 있는 오브젝트를 이렇게 선택 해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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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Shift 키는 추가 선택을 해줄 수도 있고요. 선택 해제 기능도 같이 있는 단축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에는 모서리를 둥글게 한번 처리를 해볼게요. 자, 모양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모서리 끝을 확인해 보시면은 이렇게 동글동글한 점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을 잡고 모양 안쪽으로, 이 모양 안쪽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시면요, 모서리 끝을 둥글둥글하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다시 원상복구를 시켜줄 수가 있고요. 자, 본인은 한쪽 점만 둥글게 처리를 하고 싶다. 자, 이럴 때는요, 제가 이쪽 점만 한번 둥글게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쪽 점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다른 점들이랑 다르게 선택된 모양이 살짝 다르게 표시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동을 해주시면은 오른쪽에 있는 모서리 부분만 이렇게 변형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더블 클릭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더블 클릭, 잡고 이동. 다시 펴주고 밑에 더블 클릭, 잡고 이동. 잘 되죠? 다음에 전체적으로 잡고 이동을 하게 되면은 한꺼번에 모서리를 둥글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다각형도 마찬가지예요. 다각형도 잡고 이동, 잡고 이동. 자, 우선은 이 다각형은 이 동그라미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모서리를 둥글게 처리를 해줄 수는 있지만 각 부분적으로 둥글게 처리해 줄 수 있는 기능은 Selection Tool로 할 수는 없고요. Direct Selection Tool로 가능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모양을 이제 수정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Selection Tool로 모양을 수정하는 부분은 동그라미와 그 다음에 이 다각형 이 두 가지만 가능하고요.
자, 동그라미를 선택을 해보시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밖으로 살짝 삐져나 있는 동그라미 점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 동그라미 점을 왼쪽 마우스로 잡으신 다음에 드래그를 해보시면요, 이렇게 입 벌린 동그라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얘를 한번 선택을 해보고요. 이게 뭔가 다이아몬드 아이콘 보이시죠? 자, 다이아몬드 아이콘을 마우스로 잡은 상태에서 위로 올려보실게요. 그러면은 이 변의 수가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밑으로 내려볼게요. 이 사이드라는 숫자가 올라가게 되면서 변의 숫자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 변의 수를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election Tool에 대한 기능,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tool은 굉장히 정말 중요한 도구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큼 익숙하냐에 따라서 작업의 속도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높여줄 수가 있어요. 연습 많이 하시고 손에 익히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Direct Selection Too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끝!
Just like a seed in a garden, you will grow to be tall. Staring out over miles of land without it, but wanting to build up walls. Lift me up in your branches, we can watch the sunrise. Just a couple of bruised up.